두클립! 전 세계의 진상들이여 반갑습니다.
That invasion is here.
여러분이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고 모두가 좋아하는 사랑스러운 두클립의 애지계 인사 박습니다.
Who the hell are you? I'm here to talk to you about the Avenger Initiative. I want you to meet Agent Romanoff, trying to save it.
요상한 양반들 싹 모아다가 어벤져스 만들기도 하고 먼지가 되어버리는가 하면 할 일이 너무 많으니까 이제 또 대충 외계인 친구 데려다가 자동사냥 켜놓고
Welcome. Got my shoes!
행복한 우주휴가 지내던 그 대머리 안대 아저씨 닉 퓨리, 그가 다시 돌아왔다. 시크릿 인베이전! 마블의 황금기를 이끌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 캡틴 아메리카 시빌 워의 정치극과 스릴러물을 한 스푼도 아니고 두 스푼도 아니고 한 트럭 쏟아부었다고 알려진 바로 그 작품. 진즉 인터뷰에서 시크릿 인베이전이 정치적 편집증이 강조된 작품이라고 언급된
How much do you know about your security detail?
Start of the show.
바, 뭐 또 좀 지나야 나오겠지만 이후 개봉할 아이언맨 슈트와 관련된 그 작품 아머워즈와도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기 더 힘든 이번 시리즈.
You could be chatting to somebody who have a very
해서 오늘은 시크릿 인베이전에 관련된 간략한 내용, 그리고 작품 내 등장하는 인물과 이를 토대로 가벼운 추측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Mama always said I was special.
Fury. Since you've been gone, things have gotten much worse.
Why do you think I came back? That invasion is here, Rhodey. And we can't even tell who the invaders are.
You're in no shape for this fight that lies before us, old friend.
크리 제국에 의해 고향이 파괴되어 우주를 떠돌고 있던 우주난민, 스크럴 종족. 이들은 그들의 제국주의에 저항했다는 이유로 계속해서 추격을 당했고 이후 포위당해 몰살당할 뻔하지만 다행히 캡틴 마블에 의해 구원받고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아주겠다는 약속을 받게 되지요.
I'll help you find a home. Finish what Mar-Vell started.
그렇게 이후 새로운 모성을 찾아 떠나는 한편 일부 스크럴은 지구에 남아 닉퓨리를 돕겠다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Very few of us know about the wars fought in the shadows that have raged on this planet.
그러나 삼십 년의 시간이 흐르도록 이렇다 할 정착지를 찾지 못한 스크럴 종족. 시간은 하염없이 지나고 설상가상 그 사이 지구에 있던 스크럴족의 내부에서 미세한 균열이 커지기 시작하면서 지구를 차라리 새 모성으로 만들자라는 이념의 급진파.
This world is burning, and it was you who lit the match.
This is just the beginning.
그리고 도와준 인류를 배신할 수는 없다라는 온건파로 갈라지게 되는 겁니다. 급진파들은 지구를 자신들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 여러 정치적 활동을 개시하고,
And then you find out that that's not predict it, and you can't create.
The cat and mouse game that we
이를 감지한 온건파와 닉 퓨리는
Have planned for you.
show.
급진파 스크럴들을 저지하기 위해 움직이게 되지요.
You can't.
Fury, we gotta be very careful now.
Tick tock, Nick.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상대방의 초능력까지 복제하는 슈퍼 스크럴이라는 존재까지 등장. 급진파 측에 서게 되면서 어벤져스를 부를 수도 없게 되지요. 이게 또 무턱대고 어벤져스가 assemble 해가지고 우다다 왔는데 슈퍼 스크럴 입장에서는 그게 복제 가능한 전지구 최고의 초능력 선물 패키지일 테니 이에 대해 전력을 다할 수도 없는 상황.
Different lenses.
이러한 상황 속 지구를 구하기 위한 닉 퓨리와 탈로스의 우당탕탕 대환장 숨바꼭질 대모험이 바로 시크릿 인베이전 되시겠습니다.
You can't predict it, and you can't create, and you can't fathom it until it happens. Do you feel responsible?
Well, Mama always said I was special.
당장 알 수 있는 대략적인 팀 라인업 뽑아드리자면 닉 퓨리와 함께하는 온건파 스크럴로는 캡틴 마블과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에서 등장했던 탈로스와 그의 아내 소렌, 급진 측에는 대장이자 슈퍼 스크럴이 된 그래빗과
And your special friends, the heart of the show. You could be talking to somebody you have a very
You guys have the best eyes. Don't ever change your eyes.
캡틴 마블에서 어린 모니카 램보가 눈이 이쁘다고 칭찬했던 이 탈로스 딸 가이아가 있는데, 에, 이래서 검은 머리 짐승은 드리는 게 아니라고. 머리가 없구나. 이건 광고다. 자, 여튼 얘가 또 어쩌다가 이렇게 탈선을 하였느냐. 결국 앞서 언급한 기약 없는 삼십 년 때문이라는 것인데, 이 때문에 가이아뿐만 아닌 수많은 스크럴 종족이 회의감에 젖어 틀어지게 된 것이라고 하지요. 아휴, 근데 뭐 삼십 년이면 또 그럴만해. 그 삼십 년이면 그 갓난아기였던 내가 지금 이렇게 된, 예. 때문에 이는 단순히 온건파와 급진파의 이념 대립뿐만 아니라 부모와 자식, 가족의 대립과 분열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더 심도 있는 이야기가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You're the most wanted man on the planet.
거기에 더불어 닉 퓨리 아저씨가 나왔으면 또 안 보이면 섭섭한 마리아힐 요원, 워머신, 제임스 로드, 그리고 여기 구르고 저기 구르면서 개고생하는 에버렛 로스 전 요원도 등장할 예정이지요.
You going to shoot me?
Maybe. Well, probably.
But not right now.
특히나 이후 남겨진 토니 스타크의 아이언맨 슈트들을 주제로 한 영화 아머워즈의 주연으로 확정된 워머신의 미래 대략적인 행보를 알 수 있는 작품이기도 할 텐데요. 워낙 정치적 이념에 대한 주제가 확고한 시리즈이기도 하고,
That the benefits of Iron Man far outweigh the liabilities, and that it would be in our interest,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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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enough. That's enough, Colonel.
I'm not a joiner, but I'll consider Secretary of Defense if yes, nice.
Senator.
더욱이 일전 아이언맨 투에서부터 정부가 계속해서 슈트들을 눈독 들이고 있다는 점을 생각해볼 때 같은 궤의 이야기가 이어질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How much do you know about your security detail?
What do you mean, how much do I know about him?
어찌 보면 비교적 소강 상태였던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소위 떡밥도 크게 불탈 것 같습니다. 애초에 스크럴 종족 자체가 세계의 주요 인사들이 변신한 파충류 외계인이라는 reptilian 괴담을 모티브로 가져온 것이니만큼 캡틴 아메리카 시빌 워에서도 잠시 언급된 바 있는 실드의 상위기관 세계 안전보장이사회의 스크럴 잠식 또한 추측해볼 수 있을 것 같고, 뭐 당장 슈퍼 스크럴이라는 존재 자체가 추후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 등장할 예정인 판타스틱 포와도 깊은 연관이 있는 캐릭터인 만큼 아마도 이번 단일 작품으로 소모되는 것이 아닌 이후로도 히어로들의 집단 내 분열이라든지 하는 큰 이벤트를 이끌어낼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One last fight.
자, 이렇게 해서 유월 이십일일 디즈니 플러스에서 단독으로다가 공개될 또 다른 기대작 시크릿 인베이전에 대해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달아서 의견을 나눠주세요. 영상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빠짐없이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여태까지 두클립 양태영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옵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게 뭐라고요?
이건 광고다. 아, 유료 광고다. 야, 야. 돈을 받았다. 아, 감사합니다. 야, 야. 예, 예, 예. 신난다. 광고다. 사랑해요 광고주. 까라면 까야주.
까야죠.
뭐든지 하십시오 주문을. 이 영화 개쩔고 나는 볼 거야 극장에서 열대 번은. 광고비보다 팝콘값이 더 나오겠네. Yeah, yeah. 미쳤다 명작이야. 아울러 전 세계를 끝날 때 흘렸잖아 나 감동의 눈물을 똑똑똑. 액션, 멜로, 코믹 절대로 안 가려 장르를. 아, 에로는 노딱. 음. 광고 좀 봐주세요. 조회수가 나와야 해. 싫으면 시집가라. 아, 미안해요. 봐주세요. 구독을 안 했다면 구독도 해주세요. 알람 설정까지 하면 정말 나는 좋을 텐데.
이건 광고다.